안녕. 뭔가 버블 라이브는 오랜만인 것 같구만. 아, 이제 메이크업 지울 건데 이제 메이크업 뭐야 지우기 전에 그냥 뭔가 그냥 한번 딱 보면 또 좋으니까 켜봤지. 오늘 예쁘다고. Good. 공방 못 가서 너무 아쉬웠는데 와줘서 고맙다고. 내일 오십시오. 내일. 내일 오는 거 어떻게 생각하시나? 내일 곧 너무 좋게 생각해요. <laughs> 내일 갈래. 음흠. 푹 쉬세요. 티셔츠 예쁘다. I'm so proud of you. No one doesn't better than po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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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oo. No one doesn't better. Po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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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um. No one does it better than. <clears throat> 안무는 누가 만들었냐고요? 안무는 종영씨, 종영씨가 만들었죠. 반창고요? 반창고는 본방 올라갈 때 뗐죠. 네. 뿌삐뿌뿌 뿌삐뿌뿌뿌. <clears throat> Is your throat okay? Yes, I'm okay. Did you eat well? 맞아요. 오늘 그 위니가 그 무슨 과일이랑 샌드위치 이런 거 보내줘가지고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아니, 내가 위니한테 해줘야 되는데 위니가 나한테 그런 거를 보내주고 있으니까. 응? 말이야. 오늘 아이스크림 맛있었다고요? 아, 다행이군. <clears throat> 식빵, 물고, 포카. 식빵 포카 마음에 드십니까? 식빵 포카? 식빵 포카? 그러면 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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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호 빵 포카도 있, 여기, 여기, 여기 드리겠습니다. 여기다. <laughs> 빵 포카. 깨물 포카. 깨물 포카. 응? 이제 씻고 자야지. 나도. 복숭아 모찌 같다고요? 모찌. 오늘 편지도 진짜 많이 받았어. 완전 그냥 준 초, 초 슈퍼, 슈퍼스타였어. 오오오. 일요일에도 붓기 없다 생각. 일요일에 진짜 붓기 쩔었고 오늘도 부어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정말 정말 속상했답니다. 안 부은 날 전, 전화 좀요. 안 부은 날은 또 하필 내가 뭘 하고 있어 보통. 복숭아 색깔 염색할 거라고 할 거 고민이라고요? 하는 거 좋을 것 같은데요?
아니, 나 말고 발목 예쁨. 발목 여기 있음. 빠. 발목은 얇아. 거울 보면 재밌, 재밌겠다고요? 재미없는데요, 별로. 이절 언제 안 사랑할 수 있냐고요? 그게 무슨 소리지? 수베라. 치킨 봤냐고? 치킨 봤지. 치킨 봤지. 내일 의상 스포 가능하냐고요? 내일 옷 입죠, 옷. 사실 내일 옷이 뭔지 인가 옷이 뭔지 몰라요. 오호호. 당일 돼야 하는 건 아닌데 그냥 별로 그냥 그렇게 신경 안 쓴 것 같은데요, 제가. 오늘 거슬 거슬.
어둡게 나오네요. 이거 이렇게 거, 저 반대편으로 하면 다 그냥 자동 광각, 광각이네. 어, 솔직히 원호 뭐야, 요즘에 그 원호라는 가수 앨범 한번 들어봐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요즘에 진짜 진짜 엄청 노래 Better Than Me 진짜 진짜 좋다던데. 짱이라던데. 어, 어, 어이구. 뚜디두 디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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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. 이거, 아, 이거 모르는구나. 이거 모르는구나. 난 그러면 간다. 바이바이.